좋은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사월의 마지막 주일, 한 주간도 말씀과 함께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자, 말라기에 여섯 번의 설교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두 번째 설교가 일 장 그 육 절부터 이 장 구 절까지 이어집니다. 제사장들의 타락, 범죄, 이 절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으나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지요. 마음에 두지도 않지요. 그 이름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으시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면 내가 너의 저주를 내릴 것이다. 삼 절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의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다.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무서운 말씀하고 계시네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는 이들, 하나님이 저주할 것이다. 그를 꾸짖을 것이다. 오, 똥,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다. 그리고 성경에 똥이란 말이 자주 나오지 않아요. 근데 그 얼굴에 바를 것이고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하나님 너무너무 화가 나셨네요. 제사장들이 마땅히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될 그 제사장들이 이렇게 앞장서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예배를 멸시하는 그것을 보고 너를 저주할 것이다. 내가 얼굴에 똥을 바를 것이다. 내가 너를 재버릴 것이다 하고 무서운 선언하시네요. 이렇게 하지 말고 반대로 하면 돼요. 반대로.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자를 존귀 여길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것이고, 이런 어긋난 길 가지 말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그래서 존귀함 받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레위와 세운 언약이라 그랬어요. 레위와 세운. 음. 제사장이라고 하는 고귀한 직분. 근데 특권을 받은 사람들은 책임이 따른다는 걸 기억해야지요. 그냥 단순히 제사장이다, 목사다, 장로다 그 얘기하지 말고 그런 직분을 받은 사람들은 직분에 걸맞는 책임이 따른다는 거지요. 이렇게 제사를 멸시하고 그러면 그는 버림받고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 레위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이거는 생명과 평화를 준 언약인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육 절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 화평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이게 제사장의 역할이지요. 칠 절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이게 제사장의 역할이에요. 사명이에요. 근데 뭐라고 말씀하냐면 팔 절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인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야, 레위인의 언약은 생명과 평화를 준 언약인데 이거를 깨뜨려버리고 백성들 앞에 방자히 행하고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않은 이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하지요. 구 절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래요. 행한 대로 받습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하나님이 주는 고귀한 직분, 제사장의 이런 고귀한 직분을 잘 감당하면 생명과 평안이 상급이지만 이 고귀한 직분을 이렇게 엉터리같이 백성들을 어긋난 길로 이끌어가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않고 뭐라고 말씀하지요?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할 것이다. 참 두려운 말씀이지요. 음, 우리는 잘 행하다가 말씀대로 잘 행하다가 복을 받는 자 되셔야지. 이렇게 고귀한 직분을 받았음에도 자기도 안 지키고 백성들도 그랬던 길로 가게 하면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할 것이고 저주받을 것이고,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바른 길을 걸어가십시다. 복을 받는 길을 걸어가십시다. 이런 삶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